76레벨의 전투력은 네, 39,600. 예, 저보다 낫네요. <laughs> 저는 800이라서. 예, 하지만 우리 본주님이 오늘 이렇게 10만 다이아까지 충전을 해가지고 스펙업을 해달라고 하셨는데, 우리 본주님이 컬렉을 또 얼마나 했는지 또 아이템이 뭔지 좀 봐야 되니까, 컬렉션은 51%인데 우리가 이 10만 다이아를 태울 거잖아. 현실적인 것만 우리가 좀 체크를 할게요. 예, 지웁니다. 컬렉션을 할 때 저는 많이 선택을 했는데 우리 본주님 복귀 유저잖아. 내가 필요 없는 거 싹 다 지워줄게. 그래야 목표 의식이 생겨. 야하이 세상에. 야, 이것도 안 했다고? 와, 이거 고통의 컬렉션. 아, 이거 갑자기 떠오른다. 나 이거 출강 푸른 서슬 하다가 나 완전 피똥 쌌거든. 악세를 살짝 손터치가 필요한데, 악세는 이제 뭐 나겔링을 가고 싶다고 하는데 4만 다이아가 나가야 되는 부분이고, 지금 즐겨찾기 항목 보면 지금 펜망도 안 했거든. 이거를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. 펜망이 총 그러면 두 개가 들어가면 만 다이아. 예, 확정적인 거 먼저 하겠습니다. 이발디로 바로 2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갑니다. 쏙! 오케이, 나이스. 하나 떴다. 와, 대박이다. 야, 저렇게 한 방에 또 뜨기가 어려운데. 오, 뭐야? 뭐냐? 오늘 또 되는 날 있네. 좋다. 자, 보든 데미지 컬레 펜망 들어갑니다. 좋다. 30개 질러가지고 하나 겨우 떴어. 한 방에 7! 7! 착! 나이스! 그렇지! 야, 이건 해야지. 아, 진짜 이거 솔직히 2강은 하나 갖다가 되거든. 2,500원, 740원, 두 개 하면 얼마야? 1,400원, 두 개 사서 하나 띄워버리고 내가 팔면 돼. 하나면 됩니다. 악세 강화할 때가 제일 떨려. 두 개 사가지고 하나 뜨면 팔까? 두 개 살까? 그래, 그래. 아, 3강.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간다. 쏙. 장난하지 말고. 한 방에 쏙! 그렇지. 3강 도전 가능합니다. 에? 하나 쏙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3강 컬렉이 있어. 설마 설마 쑥 들어간다. 3, 2, 1, 쑥 들어가라. 쑥! <laughs> 미쳤! 오늘 왜 이래? <laughs> 와, 씨. 아이씨, 저거 230원은 왜 사? 3개면 되는 거 그냥. 야, 쏙! 쏙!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아, 너무 쉬워요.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새 두 개나 뜬다고? 쏙, 쏙. <laughs> 야, 벼락 팔찌 피나무 가세요. 예, 피나무 가셔가지고 우리 본존이 팔라딘이면 가능해. 팔라딘이면 가능하니까 벼락 팔찌 캐세요. 예. 총 6,400 다이아 투자해가지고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명중 참을 수 없죠. 한 개만! <laughs> 한 개만. 한 개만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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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 뜨면 12,600 다이아 버는 거다. 여기 있어 기준에. 한 개 갑니다. 3, 2, 1, 간다! 아, 축하드립니다, 우리 본조님.
너 화이팅.
아이고, 본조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3,500원이거든. 이게 5개 사면 3,500원인데 방금 내가 저걸 7강을 띄웠다고 해서 이거를 무리수로 도전하는 것보다 7강짜리 5,700원에 거래가 됐고 시세가 지금 이 정도 업락이 된다는 거는 안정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6,000 다이아를 투자해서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. 겨우살이 마법봉?
겨우살이 마법보. 자, 1,000원밖에 안 해. 우리 서버 기준 1,000원이야. 근데 저걸 이발디를 찔러가지고 안 나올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저거는 매물 나오면 사세요. 예. 이거 사가지고 도전하라고. 그래. 씨, 그까이 거 뭐 대충 씨. 이발디는 개뿔. 캉으로 간다 이씨. 델롬 데리다. 들어와봐라 이 새끼야. 들어와봐라. 7강 한 개만 나오면 돼. 두 개 나오면 좋고. 간다. 3, 2, 1. 간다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이거지. 어야. 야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직 안 끝났어요. 대망의 겨울의 갑옷 7강 매물은 6,000원짜리 있지만 우리 본주님 5개 도전을 해가지고 7짜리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쉽지 않겠습니다. 실패하면 조금 타격이 클 거예요. 하지만 남자답게 도전하는 그 모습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구매 갑니다. 딱 이발 뒤로 떨어져 있네요. 7강 가자. 간다! <laughs> 아직 안 끝났어. 이번엔 연타다. 이번엔 연타다. 간다. 8강. 이거 뜨면 진짜 미쳤다. 이거 뜨면 진짜 미치는 거다. 갑니다. 3, 2, 1. 간다! 간다! <coughs> 어림없는 볼. <laughs> 이거 나겔링 우리 서버 35,000원인데 40,000원이면 살만하지? 근데 세공이 너무 그지 같은. 우리 본주님이 나겔링은 꼭 하고 싶대. 여러분들한테 좀 물어보는 거야. 이거 나도 긴가민가 애매해서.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? 세공이 너무 성의 없다고? 세공 싸대기 말이 없다고. <laughs> 세공 안 된 거는 사면 안 돼? 아, 그래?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세공, 가격은 괜찮은데 세공이 좀 애매해서 나중에 완제품 세공작 제대로 되어 있는 거 그거 쓰라는 거지. 그래, 세공작이 좀 힘들긴 해. 아, 본주님이 그냥 사래요. <laughs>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사요? 예. 아니, 뭐 세공 제가 그까이 거 뭐 띄워드리면 되는 거지. 예. 살게요? 아이고, 뭐 본주님이 사라고 하면 사야지 뭐. 뚝! 아우 씨. 자, 이발디 장신구 강화석이 445원입니다. 두 개 빌드씩 가겠습니다. 두 개 빌드요. 맞죠? 지금 뭐 없지? 강화 한 번에 쏙. 두 번에, 두 번 만에 쏙. 연병 씨. 아, 또 두 개 또 이렇게 해서 돈 빨리는 거예요. 나기능이 있으면 뭐합니까? 예, 이런 식으로 돈 빨리는 겁니다. 2강 한 번에 싹! 세공을 좀 시원하게 사자. 아이템 정리 좀 해, 씨. 아이템 정리 좀 하라고. 헷갈려 죽겠잖아.
다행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, 죄송하다니요. 아유, 제가 정리할 수 있어요. 저 시키세요. <laughs> 0, 3, 착! 야, 씨. <laughs> 연병할 거. 꼭 이렇게 많이 사면 나와. 이 그지 같은 게. 나도 가는 거야. 나도 삼강 컬렉 가는 거야. <laughs> 간다. 오늘 본주님도 3강 성공했으니까 나도 가는 거야. 간다. 3, 2, 1, 착! 3강! 나도 줘!